새하늘 성가대의 귀한 찬양에 큰 은혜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주보에 보시면 제목이 은혜와 지식 안에서 성장하는 삶입니다. 예, 상장하는 삶이 아니고 성장하는 삶이니까 어, 다시 한번 좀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 세상에 보면 어, 우리가 잘 아는 내용 중에 이야기 중에 하나가 세 가지의 귀중한 금이 있다 이야기합니다. 아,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세 가지의 귀한 금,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는 황금. 와, 여기 황금을 좋아하시는 분이 바로 얘기하시는데, 야, 황금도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소금. 소금이 없으면 안 되지요. 음, 음? 무엇이라 얘기하는가? <laughs> 자, 또 하나 뭐, 뭐가 있을까요? 지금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요. 예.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이 말을 듣고 감동했던 어떤 남편이 아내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아내, 여보, 여보, 이 세상에 세 가지 귀중한 금이 있는데 그것이 뭔지 좀 맞춰봐. 자, 잠시 후에 아내에게서 답이 왔습니다. 거기는 이렇게 적혀 있었죠. 현금, 지금, 입금이라고 나옵니다. 어, 이 말을 들으니까 이 남편이 답을 보내줘야 되죠. 그래서 또 이렇게 씁니다. 방금, 조금, 입금이라고 보냈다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지금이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자, 이, 우리가 이 지금 이 순간 그 코로나 오미크론의 변이 뭐 칠천 명 이상의 확진자, 참으로 주변의 확진자들이 많은 가운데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은 반드시 축복이자 또한 은혜임을 믿고, 또한 거룩한 주일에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평안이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옛소련에서 이런 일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철도 직원인데 어느 날 이 철도국 직원이 냉장고 화차, 그러니까 냉동이 되는 그 화차 속에 들어간 뒤에 아, 실수로 이제 그만 이게 문이 밖에서 잠겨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안에서 갇혀 있는데 이 소리를 질러도 누구도 반응하지도 않고 누구 하나도 이 지나간 사람이 없으니 정말 죽음을 앞두고 자기의 상태를 이 화차 벽에다, 그 안에다 이렇게 적기를 시작합니다. 몸이 차가워지고 지난날 내가 잘못했던 것들, 내가 기다릴 수밖에 없는, 없는데 이게 나의 마지막인가 보다, 나름대로 유언을 쭉 기록했다라는 것이죠.
나중에 우연히 다른 직원이 그 냉장고 화차의 문을 열었을 때 이미 그 직원은 숨진 채 발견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냉장고 화차는 어땠을까요? 이미 오래전부터 고장이 나 있는 상태였다는 것이죠. 공기도 충분했고 실내 온도는 한 십삼 도, 조금 쌀쌀한 정도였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죽지 않아도 될 이 사람이 왜 죽었을까? 그것은 다름 아닌 절망이라 이야기합니다. 그 절망이, 낙담이 죽지 않아도 될 사람을 죽인 것이다 이야기하죠. 우리가 실존주의자였던 키에르케고르가 죽음에 이르는 병이 하나 있는데 그것을 무엇이라 얘기하냐면 바로 절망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늘 소망으로 사는 존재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이 대강절에 희망을 가득 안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절망이 물러가고 이 어렵고 힘든 시기 가운데서도 내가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또한 그 소망이 나를 오늘 살게 하고 내가 내일을 꿈꾸게 하고 또 앞으로의 삶을 그려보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 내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어떠한 병중에 있든지 어떠한 절망 속에 있든지 참된 소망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늘상 대, 대강절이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다시금 우리의 삶을 되짚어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되고 주의 또한 합당한 백성답게 살아가고자 나름대로 결단하게 됩니다. 그의 절기가 바로 이 대강절이지요. 자, 그렇게 대강절에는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꼭 있습니다. 바로 기다림이라는 것인데, 자, 성경을 보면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지는데, 자, 두 가지의 기다림이 중점적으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구약이라는 건 그렇지요. 이 땅에 오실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그 안에 담겨져 있고, 그 오실 메시아에 대한 기다림의 연속이 그 안에 기록되어 있고, 또한 신약을 보면 다시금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둘 다 그 기다림이지요. 어찌 보면 인생은 기다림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의 일상에 작은 기다림이 있고, 버스를 타거나 무언가를 기다릴 때도 여전히 우리는 그 기다림 속에 있고, 진급을 하든 여행을 준비하는 모습이든 봄철에 씨를 뿌리는 농부의 마음이든 밤잠 설쳐가며 우리 공부했던 우리 초등부 아이들, 그 아이들에게도 나름대로 기다림, 기다림이 있지요.
자, 이렇듯 우리 인생에는 크고 작은 기다림이 가득 차 있습니다. 자, 근데 그 기다림에도 분명 실패가 있고 성공이 있습니다. 기쁨의 기다림이 있고 행복한 기다림이 있는가 반면에 두려움과 염려의 기다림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수술 들어가기 앞서 그 기다림의 시간은 대단히 초조하고 염려스럽죠. 요즘 같은 코로나 시기에 저도 피씨알 검사를 한번 받아봤는데 유치원에서 꼭 하라고 그래서, 자, 근데 그 받아보니까 그 다음날 문자가 오기까지의 그 시간이 꽤나 길게 느껴지고, 때로는 밀접 접촉자다라고 이야기를 들은 순간에 그 음성이라는 문자가 오기까지는 많은 두려움의 기다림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기다림이라는 것도 양날의 면이 양날의 날금같이 우리에게 기쁨도 주지만 때로는 두려움도 준다는 것이죠. 신앙의, 신앙도 어찌 보면 기다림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 그것을 믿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성경을 가만히 보면 수많은 인물들을 통해서 기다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기다렸는지, 어떻게 기다리며 하나님의 역사의 성취를 보았는지, 그 기다림 가운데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지요. 노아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습니다. 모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습니다. 작게는 십수년에서 많게는 수백 년의 기간을 그들은 기다림으로 참고 견디며 살았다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그 기다림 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 계획과 섭리를 깨닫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여호와를 앙망한다 라는 말, 성경에 보면 영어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Wait upon the Lord 라고 번역합니다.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면 바로 주님을 기다리라 라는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를 앙망하는 게 바로 기다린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기다림은 어찌 보면 지루함이 아니지요. 그 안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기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다릴 때, 앙망할 때 우리는 새 힘을 얻게 되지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소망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의 위로와 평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지요. 기다리는 사람들은 어찌 보면 또 한편으로는 준비하는 사람들이겠지요. 막연하게 내가 주어진 시간만 그냥 막연히 보내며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준비하며 노력하며 결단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온전한 모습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던 시대입니다. 근데 베드로는 그의 편지를 보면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이야기하지요. 자, 박해 시대를 보내면서 그 기다림이 행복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고통의 끝을 보게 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또한 맛보게 하시며 약속의 성취를 보게 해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동일하지요. 우리가 기다리고 인내하며 참고 견딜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고통의 끝을 보게 하실 것이고 회복의 은혜를 맛보게 하실 것이고 약속의 성취를 보게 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런 믿음이 있으십니까? 아멘. 아멘 하셔야 돼. 아멘 하셔야 돼. 근데 기다림이 결코 쉽지가 않지요. 특히 초대교회에서 박해를 받던 이들에게 기다림은 대단히 힘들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네로 황제를 보면 아, 그 얼마나 심한 박해가 있었는지, 어찌 보면 왜 이렇게 주님이 빨리 오시지 않은지, 자신들에게 정말 곧 죽음이 임박할 것 같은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 가운데 있었지요. 로마의 카타콤을 보면 어떻습니까? 좁은 미로와 같은 지하 무덤에서 신앙을 지키고 살아야 했던 그들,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내 남편이, 내 부모가 순교당하는 고통, 그 아픔을 목격해야 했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시간이 결코 행복했을 리가 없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 유명한 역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그들의 삶이 그렇게 비극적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 당시 역사적 자료를 보면 죽어가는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졌다라고 기록합니다. 결국 로마의 황제는 그리스도인들의 처형을 금하게 되지요. 오히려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로마 시민들이, 시민들이 야, 저들의 삶, 저들의 충성, 하나님을 섬기는 저들의 신앙, 그 믿음을 보고 감격하며 감동했다 역사적으로 기록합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진짜 힘든 시간이 찾아옵니다. 무엇일까요? 순교가 아니라 배교의 치욕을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그리스도인들이 타락하기 시작하지요. 어찌 보면 순교할 수 있었을 때는 자신의 충성, 하나님에 대한 열심, 사랑이 드러났는데 어느덧 그 순교의 현장이 사라지고 로마의 그 정권의 그 사람들에 의해 회유당하고 또 타협하면서 그들의 신앙이 무너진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만큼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그 역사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대강절기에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입니다. 믿음을 지키기가 누구도 다 쉽다고 이야기하지 않지요. 다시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무엇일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장하기를 원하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그 첫째로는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구별된 삶을 살라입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구별된 삶을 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 무엇이라 얘기하냐면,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힘쓰라, 최선을 다하라, 노력하라 권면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좀 새 번역으로 보면 쉽게 풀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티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으로 아무 탈이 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나타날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힘쓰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점도 없다라는 얘기가 무엇일까요? 비난받을 것이 하나도 없는 상태겠지요. 오점이 없는 사람입니다. 흠도 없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러면 반대로 점도 있고 흠도 있는 자가 누굴까? 바로 베드로후서 이 장 십사, 십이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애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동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점과 흠이 있는 자. 오늘 이 베드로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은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들이 교묘한 말로 성도들을 유혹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들이 교묘하게 행하는 것, 그 세상에서가 아니라 어디서 하는 것인가? 바로 교회 안에서 행하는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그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유혹하고 미혹했다라는 것이죠. 넘어뜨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무엇이라 얘기합니까? 아까 이 장 십사 절 끝절에 저주의 자식들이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 사도가 이런 말씀을 미리 언급하고 오늘 십칠 절에 무엇이라 얘기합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야, 너희들 떨어지지 말고, 그런 미혹에 넘어지지 말고 굳센 데서 어딜까요? 예수 그리스도, 거기로부터 떨어지지 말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교회 안에서든 저 밖에서든 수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미혹이 있고 넘어뜨리려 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그리스도 앞에 온전히 서려면 이런 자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시대가 악하고 너무나도 많은 유혹과 미혹에 휩싸여 있으니 그 가운데 온전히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 자녀들이 여기 함께 있는데 부모된 자가 본이 되어야 되겠지요. 자녀들이 무엇을 보고 배울까? 부모의 모습이겠지요. 부모된 자가 그래서 더 큰 책임감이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칭찬, 그 영광, 그 존귀를 얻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자, 그러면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짤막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는 자, 특별히 오늘 성서주일인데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거룩한 삶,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셔야 되겠죠. 오늘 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누구야? 사랑하는 명남아, 내가 너 바라는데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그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오늘 베드로는 수천 년 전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대강절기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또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거룩하고 구별되고 정결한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겸손함과 분별력을 갖춘 삶을 살라입니다. 겸손함과 분별력을 갖춘 삶을 살라. 자, 오늘 십육 절 말씀을 가만히 보면 이렇게 기록하지요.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억지로 푼다, 교묘하게 푸는 것이고 비트는 것이고 왜곡하는 것이고 곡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단들이 판을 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왜 성경을 억지로 교묘하게 풀었을까? 자신의 주장, 자신이 속한 교리를 지키기 위해 아전인수식으로 해석했기 때문이죠. 자, 근데 그런 문제가 사도시대 때만 있었는가? 그렇지 않죠. 이천 년의 역사 가운데, 교회사 가운데는 수많은, 수많은 이단들의 출현과 잘못된 해석이 존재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문제지요. 자, 그래서 베드로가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종말에 관한 말씀, 재림에 관한 말씀 중에 이해하기 힘든 내용이 더러 있다. 그런데 무식한 자들이, 믿음이 굳세지 못한 자들이 그 알지도 못하는 말씀을 왜곡하고 억지로 푸니까 스스로 멸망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이런 얘기가 있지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성경을 우리가 가끔 묵상할 때 내 머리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이해 안 되는 말씀 분명히 있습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 있지요. 그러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더 겸손하게 겸허한 자세로 또 묵상하며 기도해야 되겠지요. 어찌 보면 하나님의 섭리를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하시네요. 내가 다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교만이자 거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해돼서 믿기보다는 먼저 믿어서 이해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이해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우리의 겸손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또한 더 나아가서는 교사들에게 미혹되며 믿음이 굳센 것 같은 사람도 얼마든지 실족될 수 있기에 늘 주의하라 이야기하는데, 조금 더 확장해서 이야기하면 무엇일까요? 영적인 분별력을 갖추라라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헛된 예언이나 헛된 종말론증에 빠질까? 특별한 축복이 있으니까, 나만 갖는 것 같은 느낌이니까, 나만 구원받는 것 같으니까, 쉽게 말하면 나 혼자 살 길이 있으니까 헛된 기복신앙에 빠지면 집착하게 됩니다. 거기로부터 바로 물질에 대해 넘어지고 명예로 권력으로 다 넘어지게 되지요. 자, 초대교회 때도 참 부끄럽지만 안수해서 병을 낫게 해주겠다 이야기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물질을 요구한 역사적인 사건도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미혹되지 않으려면 그런 특별한 어떤 기적, 현상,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내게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기적 같은 삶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장례를 집례하다 보면 인생의 귀한 깨달음을 다시금 이렇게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어, 정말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게 인생인데 그것을 또한 깨닫게도 되지만 정말 감사와 평안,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내가 잊지 않고 만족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지요. 하나님의 사랑의 그 넓이, 그 깊이, 그 길이, 그 높이, 그 깨닫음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내 상황과 여건, 이 세상 주변의 상황들을 영적으로 분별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는 성숙한 신앙의 삶을 살라입니다.
성숙한 신앙의 삶을 살라. 우연히 장례 집례를 할 때 저 거창이라는 곳을 가게 되었습니다. 거창고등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듣게 되었고, 그 거창고등학교의 유명한 직업 선택의 십 계명에 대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있는데, 자, 그 십 계명의 내용이 참 재밌습니다. 자, 이, 이런 내용이죠. 월급이 적은 쪽을 택하라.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을 택하라. 승진의 기회가 거의 없는 곳을 택하라. 모든 것 조건이 갖추, 갖추어진 곳을 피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를 택하라. 앞을 다투어 모여드는 곳을 절대 가지 말라. 장래성이 전혀 없다고 생각되는 곳으로 가라. 사회적 존경 같은 것을 바라볼 수 없는 곳으로 가라. 한가운데가 아니라 가장자리로 가라. 부모나 아내나 약혼자가 결사반대를 하는 곳이면 틀림없다. 의심치 말고 가라. 여기서도 저도 좀 막히긴 합니다. 예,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기다리고 있는 곳을 가라. 자, 어찌 보면 세상의 기준에 참 맞지 않지요. 합리적인 이상의 판단, 정말 동떨어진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세상의 기준에는 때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되고, 때로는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되고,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되고, 때로는 내가 억울하지만 그것도 인내하며 참고 견뎌야 될, 되어야 되고, 남들이 가지 않는 곳을 또한 사명받고 소명받았으면 가야 되는 것이고, 그것이 곧 그리스도인의 삶이겠지요. 어찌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때 얼마나 치욕스럽겠습니까? 수제자인데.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나무라지 않으십니다. 위로해 주시죠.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니? 세 번 물으시고, 그래, 내 양을 치라 사명 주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됐을까요? 얼마나 통회했을까? 얼마나 회개했을까? 그리고 결단했겠죠. 내가 주를 위해 살겠노라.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베드로를 통해서 사도행전 이후에는 너무나도 달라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용기 있는 자로, 담대한 사람으로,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경험한 자로, 기적의 사건을 행하는 자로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도의 문을 열었고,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결정적 역할도 했었고, 이방인 고넬료에게도 사람, 그 사람의 집에 가서 전도하는 모습도 성경은 기록합니다. 어찌 보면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 지도자, 그 대단한 역할을 담당했던 인물로 성경은 기록하지요. 자, 이렇게 열심히 사역했던 베드로, 어떻게 죽음을 맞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거 자기는 그렇게 할 수 없다 해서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게 되지요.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사도 베드로의 남긴 마지막 말을 십팔 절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대강절기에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 사랑 다시 한번 뼛속까지 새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곧 성숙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라 말할 수 있겠죠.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늘 주를 온전히 알아가는 신앙적인 성숙과 성장이 이 대강절기를 맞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대강절기를 맞이하여서 주님 전에 나와 예배케 하여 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우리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자로 늘 겸손함과 분별력을 갖춘 삶으로 늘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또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